수아야, 아빠가 우리 수아 끝까지 지켜주지 못해서 미안해. 그래도 아빠는 절대로 수아를 혼자 두지 않을 거야. 평생 우리 딸이랑 같이 있을게. 아빠를 물어, 수아야. 어서 아빠를 물어, 수아야! 자, 얼른! 괜찮아. 응? 그래야 아빠가 평생 수아 옆에 있는 거야. 절대 다시는 혼자 두지 않을게. 미안해요, 엄마. 이 불효 자식을 용서하지 마세요. 난 수아를 혼자 둘 수 없어요.